수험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OH소방 원격학원에서 소방학 강의를 담당하는 이종오라고 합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저희 기출문제 풀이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올해 시험 문제부터 볼게요. 우리 이거 예전에 다 풀어봤던 문제긴 한데 그래도 또 시험지 형태로 보는 거하고 좀 다르니까. 그리고 이거를 여러분들 저 강의를 듣기 전에 혼자 한번 시간을 재서 한번 풀어보세요. 대신에 시간 타이머를 20분으로 한번 해서 20분으로 연습을 좀 해보십시오. 아셨죠? 25문제를 내가 그리고 이게 익숙한 문제이기 때문에 아마 20분 안에 다 풀릴 거예요. 예전에 우리가 기출문제 다 풀었었거든. 근데 이제 시험지 형태로 이제 들어가 있는 거니까요. 그래서 20분 안쪽에 내가 이걸 풀 수 있는지 연습을 좀 하십시오. 됐죠? 그래서 실수가 있으면 절대 안 돼요. 그리고 내가 이게 왜 맞았는지 왜 틀렸는지까지 나중에 또 채점을 할 때 다시 한번 체크할 필요가 있겠죠. 25년 학개론 시험이 제일 어려웠습니다. 그죠? 이게 역대급이었어요. 역대급으로 가장 어려운 시험이었고 당연히 문제 중에 조금 쉬운 문제도 있습니다. 보시면 조금 난이도가 좀 쉬운 문제도 있지만 대부분 다 이제 약간 난이도가 좀 어려운 문제가 한 세네 문제 정도 들어가 있어서 시험 난이도 자체가 체감 난이도가 너무 어려웠어요. 그죠? 그러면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1번 문제부터 해서 해설을 한번 볼게요. 말씀드렸지만 안 풀어보신 분들은 꼭 풀어보시고 하셔야 돼. 아셨죠? 자, 1번 소방의 변천 과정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거. 그러니까 요게 고려죠. 자, 특징, 소재, 금화원, 그죠? 이런 것들 다 들어가 있었죠. 고려 때. 자, 조선, 오가작통, 요거 잘 봐야죠. 그죠? 오가작통, 그리고 금화도감. 근데 금화도감을 우리가 이름을 얘로 바꿨죠. 수성금화도감으로. 맞나요? 이렇게 개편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3번 일제강점기 1925년 경성, 오케이. 25년 경성은 맞고 요게 부산 평양인데 연도가 몇 년이에요? 요게 39년이죠. 그리고 44년 용산, 인천, 함흥, 오케이. 요게 잘못된 거지 지금. 그지? 자, 미군정 46년 소방부와 소방위원회, 특히 소방위원회 중심으로 조금 잘 보시고 47년 중앙소방위원회의 청, 그죠? 요즘 설치한 청과는 다른 거다. 현재 소방행정기구랑은 조금 다른 거다. 요거는 옳지 않은 거 찾아라 라고 하면은 요게 1년 차로 나왔지만 나머지가 다 틀렸다라는 거 알면 여러분들이 충분히 풀 수 있지 않을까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그래서 막 낮은 건 아니고 난이도가 그래도 한 중 정도 또는 중하 정도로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2번, 이건 너무 많이 우리가 얘기했던 거니까 첨가제. 읽어보니까 어는 점을 방지한대. 그럼 얘는 뭐에 대한 거예요? 얘에 대한 거죠. 어떤 거요? 네, 동결방지제에 대한 거죠. 그래서 동결방지제에 대한 문제가 지금 나와 있죠. 그럼 첨가제 중에 우리가 부동액이라고 얘기하는 종류를 알아야 되는 건데 염화칼슘, 글리세린, 글리콜 이런 거 다 들어가 있었죠. 글리, 염화칼슘, 이게 소금이잖아요, 여러분들. 소금. 근데 여기 폴리에틸렌 oxide 이건 없었죠, 그죠? 그래서 이 폴리에틸렌 oxide는 제가 해설에다가 참고로 넣어놨습니다. 뭐라고 되어 있냐면 친수성 고분자고 화장품이나 식품 등의 첨가제 또는 제약, 근데 약을 만들 때 사용하는 원료래요. 그러니까 우리 소방에서 얘기하는 건 아니죠, 그죠? 그래서 이거는 어렵지 않은 문제입니다. 소방행정 조직의 업무적 특성을 보기에서 모두 고른 것은 뭐 가외성, 긴급성, 신속 대응성, 전문성 거의 다 맞는 거죠, 그죠? 그래서 기역, 니은, 디귿, 리을 이렇게 해서 가져가시면 되는 문제 중에 하나입니다. 그죠? 모두 다 맞는 거죠. 모두 다 맞다. 자, 오른쪽에 4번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봐봐 여러분들, 2번, 3번은 어려운 문제가 아니에요. 솔직히 말하면. 4번 이게 어려운 문제죠. 이게 왜냐하면 이런 이론을 잘 얘기를 안 하거든 우리가. 그래서 우리가 소방조라는 게 있어. 소방조. 이게 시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 민간 소방행정조직이. 아셨죠? 근데 이 소방조가 1889년. 됐나요? 그러다가 이제 경방단이라는 걸로 바뀌어요. 근데 이 경방단이 1939년. 맞습니까? 그리고 소방대. 이 소방대가 1945년. 방공단이 1952년. 청원소방원이 1970년 이후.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약간 논문 자료나 이런 거 찾아야 있다 그랬어요. 그래서 어려운 문제입니다. 그리고 최근에 왔을 때는 이제 의무소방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거죠. 의용소방대, 의무소방원이 아니고 의용소방대. 그죠? 그러니까 얘네들이 이제 의용소방대로 바뀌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변천 과정을 찾아라 라고 했어요, 문제에서. 그죠? 이 문제 어디서 가지고 왔는지 잘 모르겠는데 일단 출제위원들이 가지고 왔으니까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게 또 나올 수 있으니까 그냥 한 번 정도, 한 번 정도 체크 정도는 해두시면 좋죠. 근데 어려운 문제입니다, 이거는. 왜냐하면 잘 배우지 않는 이론이기 때문에. 난이도가 높다기보다는 잘 배우지 않는 내용이기 때문에. 자, 그리고 5번. 재난의 대응 단계에서 지역통제단장과 시장군수구청장은 재난이 발생할 우려가 있거나 재난이 발생했을 땐 즉시 수방 및 그와 함께 재난 발생을 예방하거나 피해를 줄이기 위한 응급조치. 그래서 이 응급조치를 이 두 사람이 하죠. 그렇죠? 근데 지역통제단장만 할 수 있는 응급조치가 있다 그랬죠. 그죠? 그래서 진화, 지휘통신체계, 수송 및 구조, 요인 제거라는 건 따로 없죠. 정답 몇 번? 3번. 맞습니까? 네, 이거 잘 보시고. 자, 6번 문제. 저는 개인적으로 이것도 약간 이런 것까지 다 하려면 이거 쉽지 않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일단 나왔으니까 그래서 저는 어려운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당연히 어떤 혹자들은 그거 왜 못 맞춰 라고 할 수 있지만 학생들 입장에서는 어려운 문제입니다. 이거는 화재 패턴 문제입니다. 그럼 화재 패턴 문제는 제가 그렇다 그랬죠. 액체 쪽에서 나타나는 특징들이 있다. 근데 여기 갔을 때 이제 뭐가 있어요? 인화성 액체가 쏟아지면서 주변으로 튀거나 그죠? 액면에서 끓고 또 튄 액체가 포어 패턴의 미연소 부분에서 국부적으로 점처럼, 그러니까 뭔가 포어 패턴이라는 게 이제 쏟아진 액체거든요. 그 쏟아진 액체가 그 자리에서만 타는 게 아니고 거기에서 이제 국부적으로 가열이 돼서 튀는 거죠, 여기저기. 이 튀는 걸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스플래시 패턴이라고 얘기합니다. 끓어서 튀는 거, 이런 것들 스플래시 패턴이라고 얘기합니다. 정답 몇 번? 2번. 어려운 문제입니다, 솔직히 말하면. 아셨죠? 요거는 그래서 제가 패턴을 해설에다가 넣어놨어요. 그래서 한 번 정도 보시고, 7번 문제. 이거는 연습을 너무 많이 했기 때문에 저는 모의고사 때도 제가 작년에 해드렸고, 그래서 요거는 뭐 조금 시간이 좀 걸릴지언정 문제가 어려운 문제는 아니다. 그럼 보세요. 완전 연소 시에 존스식에 따라 하한계를 구하래요. 그럼 존스 공식 같은 경우는 우리가 0.55에다가 그죠? 0.55라는 걸 알고 계셔야죠. 얘를 곱해야지. 얘 CST. 맞나요? 그럼 우린 뭘 구해야 돼 먼저? CST를 구해야 돼. CST는 얘라 그랬죠? 그죠? 연연공 맞습니까? 그래서 연료몰수 몇이에요? 요거 연료몰수 1. 왜냐하면 에테인 완전 연소 반응식에서 가지고 오는 거니까요. 연료몰수 1. 자, 공기몰수는 우리가 산소몰수를 0.21로 나눠준다 그랬죠? 그럼 산소몰수가 에테인일 때 매에, 그죠? 3.5, 0.21, 100. 맞나요? 그럼 연연공에 의해서 얘가 나오더라. 그럼 요게 요 정도 나와요. 5.66. 그럼 여기다가 곱해주는 거죠. 근데 이게 여러분들 난이도 자체가 어려운 건 아니지만 시간이 좀 걸릴 수밖에 없어요. 그죠? 왜냐하면 요 과정도 그렇고 뭐 5.66에서 55% 정도니까 뭐 이거는 한 3 정도 나오겠지. 이건 바로 구할 수가 있는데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 왜 55%니까 대략 뭐 요 정도 나오지 않을까라고 찍을 수 있는데 이게 좀 오래 걸리죠. 이게 요거 구하는 게. 그죠? 그래서 결국은 여기다가 이제 350에 21 나눠주시면 되는 거죠. 이렇게. 그럼 1, 21, 0, 4, 1. 그죠? 그래서 여기 갔을 때 뭐 한 6 정도 들어가나요? 6? 그죠? 126? 그래서 여기 또 이제 140 계속 나오겠네. 요 정도 나오네. 요렇게 16.66. 그 여기 16.66 나오니까 결국은 1에다가 17.66을 나눠주고, 왜냐하면 1 더하기 16.66이니까 100을 해주는 거죠. 결국 17.66을 또 100, 또 나눗셈을 또 해줘야 돼. 100을 17.66으로 나눠주면 요 정도 나옵니다. 그럼 얘를 가지고 여기다 대입을 해서 문제를 푸는 겁니다. 그래서 이건 시간이 좀 오래 걸리다 뿐이지 어려운 문제는 아니다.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네, 여러분들 이거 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정답이 3번이에요. 8번. 이것도 어려운 문제가 아닙니다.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 맞춰야 되는 문제인데 시간이 좀 걸려요.
수소. 이걸 안 외우고 간 친구들이 있대요, 여러분들. 근데 웬만하면 외우고 가십시오 하셨죠. 제가 예전에도 말씀드렸죠. 보통은 주겠지만 사람 일이라는 게 모르잖아요. 그죠? 아니, 뭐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 아무도 모르니까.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좀 같이 해서 좀 구할 수 있어야 됩니다. 저는 시간 관계상 넘어갈게요. 하셨죠? 할 수 있잖아요. 이 정도는. 그치? 이 정도는. 일단 여러분들을 믿으니까. 이게 전부 다 맞는 보기였어요. 전부 다 맞는 보기였습니다. 크게 얘기하지 않겠습니다. 자, 9번. 피크른산. 야, 이 피크른산을 내는 사람도 이상한 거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얘가 트리나이트로페놀이라고 해가지고 TNP 오류 위험물에 들어가 있는 애고, 제가 이제 뒤져보니까 제 작년 문제집에 지문으로 있더라고요. 피크른산이. 기출 문제집에, 올해 문제집에도 있어요, 여러분들. 피크른산이. 하여튼 얘가 오류 위험물이에요. 그래서 몇 류? 아, 우리가 무슨 연소다? 얘가 자기연소다. 그러니까 이걸 고르는 것도 조금 학생들이 많이 힘들어했습니다. 왜냐면 이게 뭔지 모르니까, 피크른산이 뭔지 모르니까. 그죠? 또는 이게 똑같이 이제 피크린산 똑같은 거거든? 그러니까 조금 어려운 문제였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런 것들도. 그죠? 그래서 이게 이제 나이트로 화합물 종류예요. 오류 위험물. 10번 퓨리어 법칙. 아, 퓨리어 법칙은 뭐 우리가 워낙 많이 했으니까요. Q는 K에 T에 X에 A다. K가 뭐였죠, 우리? 계수값이었죠. 얘는 온도차. X는 두께. A는 면적. 그죠? 그래서 두께만 반비례하고 나머지 이 열량 있죠? 복사열, 전도 열량, 그죠? 또는 이제 전도열에 의해 이제 전달되는 열 전달량, 이런 것들은 K에 비례, T에 비례, A에 비례. 근데 X에만 반비례, 그지? 그 X가 뭐야, 여러분들? 얘였죠, 두께. 잘못된 거죠. 그러니까 제가 계산 문제도 연습을 많이 시켜드렸다, 작년에. 그러니까 계산 문제는 우리 나중에 또 연습할 거예요. 지금은 일단 요 식을 알고 있으면 풀 수 있는 문제죠. 11번 황화수소에 대한 설명. 아, 너무 쉬운 문제죠. 계란 썩은 내 끝났네요. 끝났잖아요, 여러분들. 계란 썩은 내 끝. 2번은 포스겟. 3번 같은 경우는 청산가스니까 시안화수소. 얘는 이산화황. 그죠? 완전 연소시 황, 완전 연소시. 12번 표준 상태에서 메테인 2몰이 완전 연소했을 때 필요한 산소 부피. 자, 요것도 우리 연습했습니다. 0도씨 1ATM에서 지난번 모의고사 때도 있었어요. 요거 작년에 그대로 메테인 2몰이래. 그럼 메테인 2몰이 연소했을 때 산소는 몇 몰이 필요합니까?
메테인이니까 원래는 우리가 2몰이 필요했었죠. 그럼 요건 4몰이 필요하네. 그치? 근데 4몰인데 지금 0도씨 1 ATM에서 우리가 1몰은 부피가 다 22.4리터로 동일하다 그랬죠? 맞습니까? 근데 4몰이래. 그럼 이거 어떻게 하면 된다 그랬어? 우리 아보가드로 이용해서 그냥 풀어주시는 게 가장 정확하다. 그래서 정답 몇 번? 4번. 이렇게. 그래서 저 표준 상태라는 걸 보고 여러분들이 아보가드로? 라는 걸 떠올리실 수 있어야 돼요. 다음 13번. 가혹도네요. 그죠? 판단을 위한 주요 요소 중에 틀림없이 얘가 들어가 있었죠. 지속시간. 그럼 지속시간은 뭐에 관련된 값이에요? 화재 하중. 가연물의 양. 맞죠? 또 지속시간. 이런 것들. 됐나요? 그래서 이 화재 하중은 면적에 관련돼 있죠. 왜냐하면 화재 하중 공식이 면적당 위쪽에 갔을 때 단위 발열량 해가지고 가연물 위쪽에 들어가죠. 그죠? 그래서 여기 시계가 보면 밑에 나와요. 위에다가 가연물의 단위 발열량을 넣어주고 목재 넣어주고 바닥 면적, 그죠? 넣어주는 거죠. 그러니까 면적은 중요하다. 야, 이 최고 온도는요, 뭐와 관련된 값이에요? 얘는 지속시간이 아니고, 그죠? 강도에 관련된 거죠. 강도. 그죠? 그래서 이거는 2번이 잘못됐다. 환기지배형 화재로 가정을 한다라고 했으니까 우리는 얘도 영향을 미친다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개구부의 높이, 개구부 면적, 그죠? 이런 것도 연소 속도에 영향을 준다 그랬죠. 연소 속도. 그래서 연소 속도가 빠르다라는 건 지속 시간이 어떻게 된다? 줄어든다라는 거라고 해서 예전에 제가 관련지어서 설명드렸었어요. 그래서 옳지 않은 건 몇 번이에요? 2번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런 문제들은 저는 개인적으로 맞춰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기본적으로. 그러니까 맞출 것만 맞추면 80점 이상 나오는 시험이긴 해. 근데 이게 시험이기 때문에 그게 안 될 수 있다고 여러분들. 그러니까 강사 개인적인 생각에선 그럴 수 있는데 그렇게 맞추지 못하는 친구들이 더 많죠. 오히려. 시험이기 때문에, 그죠? 그 당시에 문제를 풀 때는. 자, 14번. 지하층에서 화재가 발생했다. 화재 하중 산정할 때 필요하지 않은 항목을 보기에서 모두 골라라. 가연물의 양 들어가 있죠. 그래서 위에 가보면 가연물의 양. 근데 분자에는 얘 들어가고 얘 들어가죠. 위에. 그리고 아래는 뭐 들어가요? 얘 들어가죠. 그리고 얘 들어가죠. 근데 이 면적이 바닥 면적입니다. 그죠? 그래서 가연물의 양 들어가고 이게 바닥 면적이죠. 그죠?
그러니까 니은이 다 들어가줘야 돼. 니은. 기역은 들어가면 안 되고 두 개 중에 하나네. 목재 화재, 이게 4500이라는 숫자가 화재 하중이 아니죠. 단위도 잘못됐어요. 얘죠, 얘. 그러니까 1kg당 나오는 열량, 그죠? 이런 식으로. 잘못된 거죠. 가연물의 단위 발열량, 요건 들어가 있죠, 그죠? 요거. 됐나요? 그래서 옳지 않은 건 니은하고 디귿이죠. 정답 몇 번? 3번. 자, 15번. 위험물 성질 및 품명 정의로 옳지 않은 거. 자, 인화성 고체에 대한 정의 나와 있고, 일석이류 나와 있고요. 특수 인화물 나와 있죠? 그죠? 이거 너무 기본적인 거잖아, 우리 봤을 때. 그죠? 절대 틀리면 안 돼, 이런 건. 4번. 자연발화성 및 금속성 물질이랑 고체 또는, 여긴 맞아요. 공기 중에 발화의 위험성이 있거나, 이거 자연발화성에 대한 설명이고, 산과 접촉하여? 아니죠. 금수니까 물이죠, 물. 고압수증기 발생하는 게 아니죠. 고압수증기는 그냥 물이 끓어서 발생하는 거잖아요. 그죠? 뭐가 발생하는 거야, 이거? 가연성 가스. 절대 틀리면 안 되는 거야, 이런 것들은. 그래서 옳지 않은 거 몇 번이에요? 4번. 16번. 육류 위험물 취급 시 유의사항으로 옳지 않은 거. 이것도 그죠? 이런 것들 나와 있었고, 요게 산성이죠, 산성. 그죠? 이거 예전에 특징에서 다 배웠던 거예요. 강산성 물질이다. 그래서 대부분이 강산성 물질입니다. 그래서 과산화수소를 제외한 나머지 물질들이 다 우리가 강산성 물질이다 라고 얘기를 하죠. 그리고 소량화재 시에 다량의 물로 희석하는 소화 방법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되게 한정적인 거야. 소량화재라는 말이 붙으면. 근데 웬만하면 안 한다 그랬고 얘만 주수가 가능하다, 일단 기본적으로. 그래서 나머지는 주수가 안 되죠. 근데 이제 소량일 땐 가능하다라고 얘기하는 것도 있다. 17번, 네, 이런 거 틀리라고 낸 거예요, 여러분들. 이게 왜냐하면 이 추정액 구하는 거, 피해 구하는 공식을 여러분들이 가져가기가 쉽지가 않다고요. 그죠? 그리고 보고규정상의 요 문제가, 보고규정상의 식이 이거 여러분들 제가 봤을 때 없어질 수도 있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그 보고규정이. 그러면 이런 문제는 의미가 없어지는 겁니다. 아셨죠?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그래서 신축 단가에다가 뭐를 곱한다? 소실 면적을 곱한다. 소실 면적. 이 쉬운 문제 아닙니다, 이거. 왜냐면 이 식을 알면 쉬운 거거든? 왜냐면 대입하면 되니까. 근데 그 식도 복잡할 뿐더러 이 식을 외우고 가는 사람이 거의 없다라는 거. 당연히 지금은 외우고 있겠죠. 나왔으니까. 근데 그 당시에 외우고 가는 사람은 거의 없다라는 거지, 내 말은. 선생님, 저는 외웠는데요? 잘하셨어요. 근데 그렇게 하기가 쉽지가 않다라는 거. 쉽지가 않다라는 거.
그러니까 나왔으니까 그냥 한번 보고 가는 거죠. 뭐 나왔으니까. 그죠? 그리고 대입해서 여러분들 문제를 풀어주는 거야. 그냥 참고로만 보셔도 되는데 그래도 기출 문제니까 한 번 정도는 여러분들이 대입해서 풀어보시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그래서 여기 신축단가 나와 있고, 그죠? 소실 면적 나와 있고, 1-0.8 경과연수 나와 있죠? 내용연수 나와 있고요. 그리고 손해율까지 곱하면 요게 이제 답이 나오더라. 답이 나오더라. 정답이 몇 번이냐면 2번입니다. 됐죠? 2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18번. 요거는 조사단원 문제네요. 그래서 조사관. 여기가 보면 할 수 있죠. 공무원 4년 경력 할 수 있고요. 기능사 못해요. 요게 산업기사 이상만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이거 책에다도 다 넣어놨어요. 작년에도 들어가 있었고요. 법 문제가. 그러니까 법을 제가 요약해서 넣어놓은 이유가 제가 그랬거든. 작년에. 혹시 법을 안 들으시는 분들도 한 번 정도는 체크를 하고 가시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어. 그때. 이런 것들 한번 체크하고 가셨어야 되는 거고, 해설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법 문제긴 해. 이게 왜냐하면 조사법상에 들어가 있는 내용이기 때문에. 자, 19번. 자, 이런 것도 어렵진 않아요. 왜냐하면 황린, 봐봐요. 옳은 걸 다 고르래. 황린, 물. 됐죠? 자, 과산화나트륨, 요게 뭐예요? 무기과산화물이잖아. 이게 무기과산화물이라는 걸 알아야 돼요. 그래서 니은은 절대 안 되죠. 오케이. 자, 삼황화인, 팽창질석 등을 이용한 질식소화. 뭐 잘 모르겠어. 넘어가. 아세톤, 알코올포 소화약제에 의한 질식소화. 그러니까 우리가 아세톤 같은 경우는 수용성 유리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수용성 유리니까 요거는 할 수 있죠. 그죠? 리을번. 그리고 오류는 절대 가스기 안 돼요. 히드록시라면 이것도 하이드록으로 나오는 게 맞는데 일단은. 그래서 미음은 들어가면 안 되죠. 그럼 정답 몇 번? 1번이네. 삼황화인 들어가 있죠. 그러니까 우리가 황화리는 기본적으로 주수가 안 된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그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제 골라가면은 어차피 맞는 게 1번밖에 없네. 비읍, 과염소산, 다량의 물에 의한 희석소화라고 들어가 있습니다. 그죠? 요거 잘못됐죠. 그죠? 왜냐면 육류는 과산화수소를 제외하고 안 된다 그랬어요. 소량을 제외했을 땐 뭐 좀 제외다라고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기도 하고. 그러니까 이런 것들도 조금 어렵게 나온 거긴 한데 충분히 소거법을 통해서 문제를 저는 풀 수 있었다라고 생각합니다. 맞죠? 이거 잘 보세요. 바르게 연결된 걸 다 고르래. 오케이.
됐습니다. 그래서 알코올포 소화약제 이것도 우리 나중에 배웠잖아. 포는 어차피 질식이고 요거 수용성에서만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포다라고 제가 예전에 말씀을 드렸었고. 20번 야, 너무 쉽다. 이거는 절대 틀리면, 이런 거는 뭐 틀린 사람 없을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그죠? 날려버리면 되죠. 기역, 디귿, 리을. 이거는 참고로 잘 보시면 되고. 21번 분말 소화약제 열분해 결과로 생성되는 물질의 소화효과로 옳지 않은 거. H2O 냉각. 물이니까 냉각 있죠. 이거 확실하죠? 확실하잖아요. 그죠? 그럼 이걸로 가야지. 근데 이게 시험장에선 잘 안 보일 수 있다고. 얘가 질식. 그리고 솔직히 말하면 이 암모늄 이온 있잖아요. 이게 두 개가 똑같은 거긴 하거든. 근데 암모늄 이온은 정확하게는 부촉매죠. 그죠? 이런 식으로 확실하게 나눠서 보시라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그죠? 네, 이런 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암모니아에 의한 질식, 암모늄 이온에 의한 부촉매. 그죠? 암모늄 이온에 의한 부촉매. 이런 것들. 자, 22번. 혼합 방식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거. 자, 얘가 이름이 뭐예요? 예. 지금 여기가 보면 농도 조정 밸브 들어가 있네요. 그럼 얘는 펌프죠. 얘는요. 혼합기가 있고 탱크 요거 하나만 딱 있네. 제일 간단한 애 라인. 압력이 들어가네요. Pressure. 얘는 뭐야 여러분들? 사이드. 맞습니까? 네. 그래서 옳지 않은 걸 찾아라 라고 하면은 화학소방차에 주로 사용한다. 오케이. 라인은 이게 어떻게 보면 가장 안 좋죠. 이게 너무 간단하기 때문에. 그래서 압력 손실도 크고 유량 범위도 넓지 않죠. 그죠? 그래서 요게 잘못된 거고. 단은 네, 원액량 완벽하게 계속 사용할 수 있고 조금 대형 설비에서 사용할 수 있고 요거 사이드는. 그죠? 예전에 그래서 우리 이거 특징 여러분들 한 번 정도 정리했었어요. 해설에 한 번 더 들어갔으니까 잘못된 거 2번입니다. 그죠? 자, 23번 문제 보겠습니다. 보기의 현상을 방지하기 위한 대책으로 옳지 않은 거. 자, 요거 읽었을 때 증기압 이하로 낮아져 기포. 이름 뭐예요? 공동현상. 그럼 공동현상은 흡입관 마찰 손실 최대한 적게 하고 회전 속도 낮게 하고 반경 크기 크게 하고, 그죠? 설치 위치를, 펌프 설치 위치를, 그죠? 수원보다 높게 한대. 그러니까 우리가 수원이 여기 있으면 얘가 이렇게 빨아올리는 구조로 한다라는 거네? 잘못됐네요. 그죠? 위에서 찍어 내리는 구조로 해야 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죠. 작동 단계를 순서대로 올바르게 나열한 것은. 자, 신호가 들어가면, 그죠? 그러니까 지금 원래 화재 신호가 먼저 들어가야 되는데 걔는 생략이 됐어요. 그래서 제일 처음 하는 게 요죠. 기동용기. 그럼 기동용기가 개방이 되면 그 다음 선택하고 그 다음 저장용기, 그 다음 가스 방출. 그죠? 그래서 이게 기역, 디귿, 리을, 니은. 정답 몇 번? 1번. 1번.
됐죠? 자, 그리고 마지막 문제 25번. 이것도 예전에 다 풀어봤던 문제라. 이건 뭐가 틀린 거예요? 그러니까 알림 설비가 나올 것 같다라고 해가지고 제가 예전에 이거 똑같은 문제 있었어요. 그래서 그때도 제가 그렇게 냈거든. 비상경보장치에는 감지기가 달리지 않는다. 왜냐하면 수동이기 때문에. 그죠? 그래서 용어의 정의 한 번 더 읽어보시고. 됐습니까? 그래서 이때 문제가 제일 어려웠다. 학개론 통틀어서 제일 어려웠던 문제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25년 시험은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또 채점을 한번 해보시고요. 자, 뒤에 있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해설 듣기 전에 여러분들이 꼭 한번 풀어보시고 그 다음 문제를 풀어보시는 거예요. 아셨죠? 그래서 뒤에 이은 것들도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들한테 정리를 해서 또 올려드릴 테니까 지금은 이렇게 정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됐나요? 됐나요? 네, 이렇게 알고 계세요. 아셨죠? 자, 이번 시간도 여러분들 수고 많으셨고 조금 쉬었다가 04년, 24년도 강의 해설도 제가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